오늘의 중요 소식입니다. 12.3 불법 비상계엄 사건을 수사 중인 특검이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을 전격 구속했습니다. 그렇다면 다음 구속 대상은 누구일까요? 이상민 전 장관은 내란 주요임무 종사죄와 직권남용, 그리고 위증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특검은 그가 당시 비상계엄 선포 과정에서 위법한 지시를 내리고 이를 은폐하려 했다고 판단했습니다. 특히 국회 청문회와 특검 조사에서 허위 진술을 한 정황도 포착됐습니다. 이로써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에 이어 두 번째로 구속된 국무위원이 됐습니다. 법조계와 정치권에서는 한덕수 전 국무총리를 다음 구속 대상 1순위로 보고 있습니다. 당시 국무회의에서 비상계엄 논의와 집행에 깊숙이 관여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특검은 이미 한 전 총리를 여러 차례 소환 조사했고 자택과 공관 압수수색도 진행했습니다. 무엇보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행위 공모 혐의와 관련해 한 전 총리가 핵심 공범으로 영장 초안에 명시됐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. 특검은 한 전 총리 외에도 대통령실과 내각의 주요 인사들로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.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은 이른바 삼청동 안가 회동 참석자로 법률적 자문과 은폐 역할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김주현 전 민정수석은 당시 문서 작성과 보고라인의 핵심 인물로 거론됩니다. 정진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, 신원식 전 국가안보실장 등도 군과 청와대를 잇는 핵심 연결고리로 지목됐습니다. 특검의 수사 흐름은 크게 4단계로 나눠집니다. 첫째, 군과 행안부 등 실행라인부터 구속하는 단계. 김용현 전 장관과 이상민 전 장관이 여기에 해당합니다. 둘째, 총리와 대통령실 수석급 인사를 압박하는 단계입니다. 현재 한덕수 전 총리가 이 범주에 포함됩니다. 셋째, 최고 책임자 규명 단계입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 관련 진술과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목표입니다. 넷째, 이 수사 결과가 정치권 전반으로 확산되며 지방선거와 다음 총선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단계입니다. 이상민 전 장관의 구속은 결코 끝이 아닙니다. 이제 수사의 방향은 한덕수 전 국무총리를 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후 특검의 칼끝이 어디까지 향할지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